여러분 대박입니다. 현재 비트코인이 이티에프 승인이 되면서 굉장히 열기가 뜨거워지고 있는데요. 그의 영향을 받은 시바이누까지도 계속 뜨겁게 가격이 상승하고 있습니다. 많은 전문가들은 이 수백만 달러의 비트코인 이티에프의 수익이 시바이누로 유입이 될 것이라고 전망을 하고 있는데요. 저 또한 이런 이티에프 소식은 추가적으로 이더리움 이티에프까지 이어지면서 시바이누에게 큰 가격 상승을 이루어낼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오늘은 이와 같이 이티에프 관련해서 캐시우드가 설명한 내용을 확인하면서 추가적으로 이더리움 이티에프가 시바이누에게 어떤 영향을 줄 수 있을 것인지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그리고 더 대박인 건 아크인베스트, 방금 보신 캐시우드는 다음 주에 암호화폐 이티에프 제품군이 추가적으로 다섯 개가 더 있다고 출시할 예정을 발표했는데요. 많은 커뮤니티들이 다음 이티에프가 시바이누가 아니냐라는 얘기를 꺼내고 있는 지금 이런 내용이 어떤 내용들이 담겨 있는지까지 알아보겠습니다. 자, 시바이누는 이천이십사 년 일 센트까지의 꿈을 이룰 수 있을까요? 이런 암호화폐 강세장에서 여러분들이 시바이누를 투자하면서 반드시 알아야 하는 정보들입니다. 오늘 영상 굉장히 중요한 영상이기 때문에 끝까지 놓치지 말고 보시길 바라고요. 그리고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영상 시작 전 구독자 인증 이벤트 먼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희가 십이월 동안에 구독 인증 이벤트를 했었잖아요. 십이월 한정으로 진행을 하면서 제가 목표치를 이만 오천 명으로 말씀을 드렸었는데 십이월 내내 천팔백 분이 더 구독을 해주셨어요. 그래서 목표는 조금 도달하지 못했지만 이만 사천이백 분이 지금 저희 채널 구독을 해주시고 있습니다. 진짜로 괜찮은 성과라고 생각을 하고요. 지금까지 구독해주신 천팔백 분 진짜로 감사드리고 있습니다. 십이월 내내 열심히 영상 준비한 거 다들 좋게 반응을 해주신 것 같고요. 댓글도 많이 달아주시고 좋아요 개수도 많이 늘어났어요. 제가 항상 말씀드리잖아요. 영상을 통해서 수익을 내는 건 아니라고. 보이는 대로 한 달 동안 수익률을 공개하자면 백이십 달러밖에 안 나왔습니다. 그런데 제가 왜 이렇게 구독자에 집착하냐라고 물어보실 수 있는데 뭐 저 나름대로의 도전 같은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사람이 어느 정도 돈이 많아지면 그때부터는 새로운 가치를 어느 순간 쫓게 된다고 생각을 해요. 아마 이렇게 구독자에 집착하는 게 저 나름의 명예욕 같은 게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일월에도 동일하게 구독자 인증 이벤트 그대로 진행하겠습니다. 물론 천팔백 분이나 구독을 해주셔서 제가 큰 돈을, 많은 돈을 나갔다고 생각을 할 수 있는데 이 중에 한 십 퍼센트밖에 연락을 안 주셨어요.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조금 사용한 금액이 적어서 새해기도 하니까 이벤트 한 달 정도는 더 연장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서 계속 준비한 거고요. 대신에 우리 천팔백 분 구독하신 분들 혹시나 이전에 구독을 했는데 이벤트를 못 받아가신 분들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런 분들을 위해서 하나 더 준비를 했습니다. 실시간 방송을 참여해 주시면은 새해 복주머니를 드릴 건데요. 기존에 구독을 해주셨던 이만 사천 분 전부 다 받아가실 수 있는 거예요. 이거는 제가 소통방에서 이렇게 실시간 방송이 끝나면은 링크를 이렇게 보내드려요. 그러면은 보이는 대로 선착순 열 분한테 보내고 끝냅니다. 보이는 대로 이렇게 신세계 모바일 상품권 보이죠? 이렇게 보내드립니다. 이름은 가려놨는데 이분이 어떤 분인지 아마 구독자 소통방에 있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 이분이 톡방에 가장 많이 인증해 주셨을 거예요. 그래서 어떤 분인지 알 건데, 이런 식으로 기존에 구독해 주셨던 분들 그리고 새로 구독해 주신 분들 전부 다 참여할 수 있도록 이벤트 하나 더 준비했으니까 제가 소통방에서 올려드리는 실시간 방송 참여하셔서 이렇게 링크로 클릭해서 받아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혹시나 어떻게 참여하는지 까먹으신 분들이나 처음 보시는 분들을 위해서 다시 한 번만 설명드릴게요. 영상 보시면 하단에 이렇게 더보기란에 카카오톡 링크 있고요. 제가 댓글로 고정 댓글로 이렇게 올려놓습니다. 여기에 클릭을 해주셔서 접속을 하시면 이 화면이 뜨는데, 여기에 여러분들이 소통방에 참여하실, 그리고 리플 오백 개 받아가실 성함, 그리고 연락처, 저희 소통방 번호, 콜럼버스 소통방 번호는 칠 번입니다. 여기로 들어오시면은 방금 보여드린 것처럼 구독 인증해주시면은 이렇게 리플 오백 개 상당의 투자 지원, 그리고 소통방에서 실시간 방송까지 참여해서 선착순으로 받아가시면은 각종 백화점 상품권이나 아니면 다른 기프티콘 같은 거 보내드리도록 하겠으니까 많은 분들 참여하고 구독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이벤트도 이제 설명 전부 다 해드렸으니까 오늘 영상도 굉장히 재밌는 영상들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바로 영상 본론 확인하러 가시죠. 네, 안녕하세요. 트레이더 콜럼버스입니다. 현재 여러분들이 보고 있는 이 장면은 미국 공영방송인 씨엔비씨 캐시우드가 나와서 인터뷰를 하고 있는 장면을 확인할 수 있는 것인데요. 현재 캐시우드가 비트코인 이티에프가 승인이 되면서 여러 곳에서 이런 식으로 인터뷰를 하고 있는데요. 정확한 전문 내용을 제가 전부 다 따서 가져왔습니다. 주요하게 여러분들이 살펴보셔야 될 내용은 캐시우드의 이런 발언입니다. 이미 비트코인은 천구백오십만 개의 비트코인이 발행이 되었고 이미 뛰어난 성과를 거두고 있으면서 장기적으로 백오십 케이에서 이백 케이까지 우리 아크인베스트먼트가 있기 때문에 비트코인은 상승할 것이다 라고 씨엔비씨에서 공식적으로 밝혔습니다. 자, 이 말이 왜 이렇게 중요한 거냐면 아크인베스트 굉장히 큰 자산운용사인 거 여러분들도 아시죠? 이 아크인베스트가 본인들이 세력을 자처하겠다고 공영방송을 통해서 밝힌 것이나 마찬가지입니다. 자, 그렇다면 비트코인은 이십만 달러까지 상승할 수 있다, 이런 의문이 제기되기 시작했는데요. 이에 따라 밝혀진 최근 기사에 따르면 비트코인이 이백 케이 이십만 달러에 도달하게 되면 시바이누 가격이 어디까지 측정이 될 수 있는지에 대한 부분이 나와 있습니다. 현재 나오고 있는 자리를 보게 되면 일월 초반까지 시바이누는 하락세를 보여주고 있었지만 오늘 비트코인 승인이 되면서 크게 가격 상승을 일으켰는데요. 이천이십사 년에는 암호화폐 강세장이 예상이 되는 가운데 다시 반등을 이루어내고 비트코인 사월 반감기 주기를 겪게 되면 이 두 가지 때문에 암호화폐 시장의 강세장을 통해서 시바이누의 가격은 일월 동안 약 삼백팔십 퍼센트 이상의 급등을 가져올 것이라고 합니다. 자, 그런데 지금 우리가 중요하게 생각해야 되는 건 이 이티에프가 승인이 되었다는 것이 아닙니다. 이 이티에프가 승인이 되고 나서 다음에 있을 일들이 중요한 건데요. 자, 방금 보셨던 아크인베스트 같은 경우에는 가장 먼저 이더리움 이티에프를 신청한 회사입니다. 추가적으로 아크인베스트 이후에 보이는 대로 그레이스케일, 블랙록, 피델리티까지 다같이 이더리움 이티에프를 이런 식으로 신청을 하였는데요. 지금 많은 시장들은 십일월 십일일 오늘 비트코인 다음으로 이더리움 이티에프가 안 될 이유가 없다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저 또한 동일하게 생각을 하는데 이더리움 이티에프가 또 왜 중요하냐, 시바이누가 중요한 거 아니냐라고 얘기를 하실 분들 있는데, 시바이누가 상승을 하는데 가장 큰 요인으로 가져갔던 게 바로 시바이누의 레이어 투 시바리움인데요. 자, 이 시바리움이 이더리움과 트랜잭션을 가져가는 굉장히 중요한 그런 시스템이기 때문에 시바이누는 현재 이더리움과의 상관관계가 훨씬 더 깊습니다. 현재 비트코인을 통해서도 큰 폭 상승할 수 있을 거로 예측이 되는 시바이누가 이런 식으로 이더리움 이티에프가 승인이 된다면 더 큰 가격 상승을 일으킬 것이라는 게 주된 시장의 분석인데요. 많은 시바이누의 홀더들은 이런 식으로 이더리움의 가격 상승은 시바이누에 큰 영향을 줄 것이고, 보이는 대로 폴리곤 또한 시바리움과 동일한 기능을 가져가기 때문에 폴리곤까지 지금 가격 상승을 일으키는 것이 이더리움 이티에프 승인의 영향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지금 폴리곤이랑 시바이누가 동일하게 이더리움 관련 서비스로 경쟁을 하고 있죠. 이 두 가지 코인 다 가격 상승을 일으킬 것인데, 현재 이더리움의 이티에프의 결정이 오월까지 연기가 되었다는 자료가 이전에 한번 나왔었습니다. 자, 그렇다는 건 우리가 준비할 수 있는 기간이 약 사 개월 정도 남았다고 볼 수가 있는데요. 이런 상승 재료가 남아있기 때문에 앞으로 시바이누의 가격은 우상향을 보여줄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진 겁니다. 약 오월까지 우리가 시바이누의 가격이 이런 비트코인 이티에프와 함께 잠재적인 급증을 이루어낼 것이기 때문에 이천이십사 년 시바이누는 일 원이 아니라 일 센트 십 원까지도 가능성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이처럼 이티에프 같은 큰 이벤트는 당연스럽게도 시바이누에게 큰 영향을 줄 수밖에 없는데요. 앞으로 있을 이더리움의 이티에프까지 생각했을 때 십 원까지는 당연스럽게 올라가 줄 것 같습니다. 바로 이 기사가 세 시간 전에 올라와 있는 기사입니다. 보시는 대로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이십사일까지 계속 순환과 공급을 고려했을 때 토큰당 가격이 영 점 영일 원, 일 센트, 약 십 원까지 가치를 달성할 수 있고, 보시는 것처럼 수백만 달러의 비트코인 이티에프 수익이 시바이누로 유입이 될 것이기 때문에 사상 최고치를 달성하게 될 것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여러분들이 보실 내용이 하나 더 있습니다. 이번에 아크 인베스트먼트는 다음 주에 암호화폐 이티에프 제품군을 출시할 예정이라고 하는데요. 총 다섯 가지 이더리움과 비트코인을 포함한 다섯 가지의 이티에프를 추가적으로 더 제시할 거라고 합니다. 비트코인이랑 이더리움은 이미 나오고 있죠. 그러면 나머지 세 개가 중요한 건데요. 이것에 대한 내용도 담겨 있습니다. 보시는 대로 비트코인 이티에프는 시바이누 가격에 막대한 영향을 줄 수 있을 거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 이 포우존 창립자는 이번에 시바이누가 이티에프에 가장 큰 영향을 받게 될 것이며 추가적으로 시바이누의 이티에프도 출시될 수 있을 거라는 전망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은 이에 발맞춰서 이렇게 When 시바이누 이티에프 블랙록 이런 식으로 태그를 하면서 시바이누 이티에프가 진짜로 이루어날 것인지에 대해서 기대를 하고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시바이누의 이티에프가 당장 이루어나는 건 어려운 일이지만 방금 보신 대로 다섯 가지의 제품군을 발표한다고 했을 때 시바이누가 포함만 돼 있어도 가격 상승은 엄청나게 올라가게 될 겁니다. 우리가 일 년 동안 백십일조 개의 시바이누 토큰이 소각이 되었을 때 약 일 원에서 삼 원까지 도달할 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이번에 이티에프 승인을 통해서 약 십 원까지도 올해 안에 도달할 가능성이 높아졌다고 보시면 됩니다. 여러분이 집중하셔야 될 건 일단 첫 번째 이더리움 이티에프에 관련된 내용을 계속 확인을 하면서 시바이누의 가격 상승을 확인하고, 앞으로 있을 시바리움, 시바리움의 업데이트를 통해서 더욱더 이더리움과 시바이누가 연관성이 조금 더 깊어지고 이더리움에게 시바이누는 없어선 안 될 존재가 돼가는 것을 확인하시면 됩니다. 앞으로 에스이씨가 어떤 행보를 보여줄지 오월 안에 이더리움 이티에프가 기다려지고 있는데요. 시바이누의 이티에프까지 이어지는 이런 비트코인 이티에프 호재, 제가 앞으로 나오는 모든 새로운 자료들 그리고 정보들 정리해서 여러분들에게 제일 빠르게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게 바로 차트 일보가 하는 일이니까요. 자, 더욱더 많은 자료와 그리고 실시간 교육방송은 제가 우리 차트일보 소통방에 링크를 올려드리면서 카카오톡 티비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저희 이천이십사 년부터 이천이십오 년까지 매매 플랜이 다 세워져 있으니까 이후에 이티에프의 시장 방향성을 보면서 우리가 시바이누를 어떻게 매수를 가져가고 언제 더 많은 매집량을 가져갈 수 있는지 이 부분에 대해서 체크하면서 우리 사백칠십 명 시바이누 홀더들과 이야기를 하면서 더 재밌는 투자 생활을 이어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혹시나 못 보시는 분들, 지금 연락 주시는 분들은 이 방송을 못 보잖아요. 제 방송까지 전부 다 링크 올려드리니까 십 주차 커리큘럼부터 매매지표 그리고 선착순 시드 지원 이벤트까지 다 같이 받아가면서 수익 챙겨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언제나 여러분들의 경제적 자유를 누리는 그날까지 노력하겠습니다. 트레이더 콜롬보였습니다. 감사합니다.